고내리 바다는 요강터라고 불리는데 이는 바다 밑이 요강처럼 움푹 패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작은 포구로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바다와 함께 제주 올레길 16코스의 시작점이자 15코스의 종점이기도 합니다.
옷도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해안도로가 수면과 높낮이 있어서 아름다운 절벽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가까운 거리에 애월항과 신엄항이 있기도 합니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포구내항은 수심이 낮아서 스노클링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난 또 불안해져.
바다 수영 코스로도 아주 좋습니다.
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고내포구에서 신엄항까지 왕복 약 3km가 조금 넘습니다. 복잡한 육지를 벗어나 탁 트인 바다에서 온전히 자연을 즐겨보세요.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해질녘 바다 위에서 보는 아름다운 일몰을 만끽하고 낭만적인 경험을 해보세요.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요트를 타고 바다에서 해안을 보면 해안 절벽이나 동굴 등 육지에서 보던 풍경을 바다 위에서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감상할 수 있어요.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
에메랄드빛 아름다운 제주도 바다에서 수영을 즐기는 분들이 많네요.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
대부분 수심이 낮고 주변에 예쁜 카페와 식당이 많아 편리합니다. 물론 날씨와 물때를 잘 보시고 하셔야 되겠지요.
더 불안해져.
가끔은 용천수가 나오는 곳이 있어서 바다 수영 후 용천수에서 샤워를 하기도 합니다.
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베이스 음악처럼 에라 모르겠다. 제주도 바다로 떠나보아요. 제주도는 아름다운 해안선으로 유명합니다. 독특한 매력을 가진 해변을 찾아서 경험을 해보는 것도 특별한 제주도 즐기기입니다.
꽃길을 걷는 기분.
바다 수영을 하시는 분들을 보니 너무 부럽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저는 촬영하느라 못 들어갔으니 모두 모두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